안녕하세요, 사과입니다. 오늘은 조지아 크래프트 듀얼 브루의 풍부한 향을 담은 커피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풍부한 향을 위해서 조지아 크래프트도 한번 넣어 볼게요. 신기한 게 커피를 넣었더니 정말 향이 풍부해졌어요. 조지아 크래프트 한정판 소식 들으셨나요? 이번에 카카오 프렌즈와 콜라보를 했는데요. 귀여운 캐릭터 덕분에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조지아 크래프트